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파티가 열리는 날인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또 현관에 있었던 현관에 붙여놓은 장식이 떼졌습니다. 이따가 호다닥 가서 붙이던가 해야겠어요. 오늘의 점심 콩나물국밥. 지금 조금 속상한 일이 있습니다. 어, 그 오늘 타코야끼 파티 오기로 했던 저희, 저희 팀 한 네 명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세 명이 못 올 것 같고 한 분도 상태가 <laughs> 좋지가 않습니다. 어제 새벽 네 시까지 술을 드셨대요. 과연 오늘 오실 수 있을지. 노쇼 인원이 너무 많아서 어쩌면 타코야끼 파티 하자고 했던 그 대리님이랑 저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속상하네요. 어제 열심히 방 치웠는데. 휴. 게다가 기껏 방 치워놨더니만 거실 다 치워놨는데 지금 갑자기 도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큰 방을요. 인부 아저씨들이 와가지고 제 방에 들어가서 도배를 하시더라고요. 아까 씨씨티비 알림 와서 보니까. 도배 다 하시면 제발 거실에 이렇게 옮겼던 짐들을 다시 갖고 들어가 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아침에 홍등이 떨어질 때부터 예감이 불길했는데, 음, 대리님이, 그 옆팀 대리님이 재료를 다 가져와 버려서 그거 뭐 다음에 하기도 그렇고 대리님도 준비를 엄청 많이 하셨더라고요. 온갖 재료를 다 가, 다 사신 것 같았습니다. 휴, 조금 슬프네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뭔가 사람을 모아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 솔직히 그냥 오붓하게 둘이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왠지 막 어제까지 왁자지껄한 파티를 상상하고 있었는데 조용하면은 너무 울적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사람을 그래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오늘, 오늘이 연말의 금요일이라 그런지 다 연차가 너무 많아요. 오늘 회사 안 나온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으, 최악이야. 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찐타코. 오늘 도배가 끝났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아! 과연, 야! 네? 아, 아, 아. 확실히 깨끗해졌네요. 이제 주말에 청소를 해야겠습니다. 으, 저 끔찍한 흔적들. 엄청 깔끔해졌습니다. 저 위에도, 어, 여기도 다 해주셨네. 오, 아, 그래서 여기를, 아, 침대가 그래서, 아, 끔찍하네요. 또 도배가 다 끝나서 다행입니다. 아, 저런 거를 여기다 올려놓다니. 너무해! 아, 아, 어쨌, 뭐 어차피 오히려 잘 됐습니다. 이불 버릴 거기 때문에. 음, 허허, 이런 걸 건드셨구만. 음. 아, 으, 다행입니다. 그래도 잘 끝나서. 오늘 저의 저녁 타코야끼입니다. 찐타코에서 샀고요. 원래 오늘 타코야끼 파티하기로 했는데 그 어떻게 아무튼 잘 안 돼가지고 다음 주로 미뤄졌습니다. 음, 음, 열심히 준비했지만 뭐 근데 어차피 방 치워야 됐었으니까. 근데 다 파, 파티 생각에 완전 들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돼서 그냥 아쉬운 대로 타코야끼 사 먹, 사 먹겠습니다. 으, 조금 아쉽네요. 하지만 다음 주에 놀면 되니까.
일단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을 다 먹고 누웠습니다. 음, 음, 뭐하지? 아, 뭐하지 진짜로? 다들 불금을 보내고 있나 보더라고요, 친구들은. 저는, 저는 홀로 방에 누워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찐타코 먹은 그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혜화역에 찐타코라고 사람들이 막 줄 서서 먹기도 해요. 거기 타코야끼가 거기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도 맨날 퇴근하면서 그냥 맨날 보는 그 가게거든요. 포장마차. 근데 오늘 제가 그걸 먹은 이유는 아쉽, 타코야키 파티가 못해서 아쉽기도 하지만 다음 주에 할 타코야키 파티의 그 타코야키랑 비교를 하기 위해서 과연, 과연 사람들이 많이 먹는 그 타코야키 맛 과연 어떨지, 그래야지 이제 우리가 다음에 만든 타코야키가 잘 만들어졌는지 뭔가 비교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근데 저는 너무 좀 실망이었습니다, 사실. 왜냐면 거기가, 거기가 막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엄청 혼자서 하시거든요. 어떤, 어, 어떤 남자분이 막 열심히 구워요. 그럼 사람들 줄 서 있고 막, 아, 이거 좀 이따가 오, 이따가 오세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 너무 사람들 많아가지고. 근데 이제 오늘은 웬일인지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홉, 아홉 개 달라고 알맹이 아홉 개 말했는데 그 반죽을 이렇게 해서 주는 게 아니라 이미 구워, 구워놨던 거를 어떤 따뜻한 그런 무슨 박스 같은 데 안에서 이렇게 유리, 유리장 같은 그런 안에서 꺼내서 그냥 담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타코야끼는 먹는 것도 먹는 거지만 직접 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내 앞에서 그 반죽이 동글동글해지는 그거를 보면서 그, 그걸 봐야 되는데 그냥 돼 있는 거를 집어다가 이렇게 하나씩 놓고 소스만 촉촉촉 뿌려가지고 가스오부시 샥 해가지고 딱 주니까 뭔가 허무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조금 실망한 채로 집에 와서 먹었는데 하, 맛도 그냥, 그냥 그랬습니다. 실망한 상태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 그냥 그랬어요. 아니, 맛이 없진 않았습니다. 맛은 있는데 줄 서 먹을 정도는 아니었다. 그래서 왠지 다음 주에 제가 만들 타코야끼가 더 맛있을지도 모르겠다. 어쩌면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음, 그리고 음, 아, 아, 그리고 내일은 친구 집들이를 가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때 포켓몬 팝업스토어에서 친구 선물도 산 건데 친구가 독감에 걸려가지고 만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전염성이 굉장히 강하대요. A형 독감. 그래서 친구도 다음 주 일요일 날 만나기로 했습니다. 만약에 다음 주 금요일에 타코야키 파티를 하면 토요일은 분명히 술에 찌들어서 이렇게 있을 거기 때문에 아, 그러고 아, 오늘 진짜 뭐하지? 이제 남은 시간 그냥, 그냥 쉬고 영어 공부 좀 하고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 퇴근할 때 사수분이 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그 제 유튜브에 관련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 좀 오늘의 뉴스 같은 거를 해, 하는 게 어떻냐고 그러셨습니다. 딱 관심 있는 거 뉴스 세 가지 정도만 이렇게 방송해주면 어떻겠냐. 그래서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인 거예요. 왜냐면 저도, 저도 막 뉴스를 좀 읽어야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그 사수분이 항상 밥 먹을 때, 점심을 먹을 때 핸드폰을 켜고서는 뉴스를 계속 봐요. 네이버 뉴스. 그걸 보면서 막 재밌는 게 있으면은 막 옆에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뭔가 저는 지금까지 뉴스를 보는 것도 공부의 일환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하기가 싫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밥 먹을 때는 밥만 먹어야 된다 라는 그런 저만의 철학이 있었거든요. 밥 먹을 때는 얘기도 잘 하지 않고 음식을 음미하면서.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뭔가 맨날 먹는 거 먹는데 음미는 글쎄요. 그래서 어, 뉴스 보는 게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러 가지 많은 걸 알 수, 아는 것도 좋고, 그래가지고 저도 봐야겠다 봐야겠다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방송하기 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뉴스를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세 개 이렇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인트로는 그러겠네요. 근데 늦게 일어나면은 저녁이라도 하겠습니다. 뭔가 느낌상 맨날 저녁에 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아침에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잠 깨는 용도로. 음, 그래서 뭐 홍등은 다음에 달고, 어차피 떨어졌으니까 다음에 달고, 타코야끼 파티 더 잘 준비하면 되겠죠. 솔직히 이번에 너무 급하게 준비해서 화장실 청소도 안 해놨고요. 조금 이런 방들도 안 치워놔서 좀 부끄럽기도 했는데 오히려 잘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만약에 파티를 열면은 생각보다 많이 올지도 몰라요. 이번에는 너무 갑작스럽게 인원을 모집하다 보니까 다들 시간이 애매했는데 오늘 얘기하니까 꽤 많이 올 것 같더라고요. 으... 일단 저는 뭔가를 좀 해보겠습니다. 책을 읽던지 유튜브를 보던지. 저는 영어 공부하고 다 씻었습니다. 여태 뭐 했냐면요. 어, 이불 어떤 거 살지 골랐습니다. 근데 이불이, 이불 세트가 생각보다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아직 결제는 안 하고 좀 고민 중입니다.
좀 말랑말랑한 이불이 좋은데, 그리고 두껍고 말랑한 이불이 좋아요. 근데 뭔가 예쁜 이불들은 좀 빳빳한 것 같습니다. 음, 좀, 좀 고민이네요. 이불을 예쁜 걸 살지, 좀 싼 거 살지. 음, 그러고, 아, 근데 제가 이제 약속들이 다 취소돼서 주말 동안 완전 여유가 생겨버렸거든요. 근데 만약에 아무런 계획도 안 짜고 주말을 맞이하면 진짜 그냥 헛, 헛으로 보내요. 지금까지 그래왔습니다. 지금까지 막, 아, 여유로운 주말 막 늦게까지 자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이러면은 하고 싶은 거 하나도 못하고 그냥 누워서 막 핸드폰만 보다가 주말이 끝나거든요. 절대 그래선 안 됩니다. 그래서 뭐라도 계획을 짜놓긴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말에, 아니, 살짝 구체적으로 짜야 돼요. 그래서 내일 일어나서 김치를 이제 김치통에 담고 점심으로 먹습니다. 김치랑 반찬들. 그러고, 아, 그러고, 아, 큰, 아, 밖에 나가서 청소할 것들을 사와서 화장실 청소랑, 어, 큰 방을 청소해 보겠습니다. 근데 조금 싫다 싶으면, 하기 싫다 싶으면은 밤 늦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어, 공부도 좀 해야 되고요. 그리고 포켓몬도 좀 해야 됩니다. 그 전설의 포켓몬 나와가지고 그거 잡아야 됩니다. 전설의 포켓몬도 잡고 뭐냐 그거 선물도 받고 제 폴리곤도 옮겨야 됩니다. 그거 한 다음에 일요일에는 일요일도 어, 일요일 날은 어쩌면은 전시회를 갈 수도 있어요. 그 표 끊어놓은 게 있는데 이번 주 아니면 왠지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또 마음이 바뀔지도 몰라서 일단 토요일 계획만 짜, 짜겠습니다. 토요일은 그렇게 할 거예요. 으. 그러면은 오늘은 조금 피곤하니까 이 정도만 하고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뉴스 시작합니다. 안녕.